씨씨씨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떤 미션이 주어져 크리테오를 아껴주시며 사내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전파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그래도 저희 궁금증을 충족시키면서 크리테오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옆에서 잘 챙겨주시고 알아봐야 될 부분들을 잘 짚어주셔가지고
계속해서 긴밀한 관계를 가지면서
도움 서포트를 많이 해주셔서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고,
크리테오에서 이렇게 좀 잘 준비해주신 덕분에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
함께 씨씨씨 했던 모든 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,
다른 대행사분들과 교류를 하면서 앞으로도 본인 커리어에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활동이기 때문에
매체에 대한 좀 이해도가 좀 더 깊어지면서 캠페인을 설계하는 데도 많이 도움이 되었고,
광고주의 매출을 향상을 시킬 수도 있겠다라는
이게 크리테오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.
적극적으로 질문하시고 요청하시면 모든 게 다 이루어지니까요. 거의 어, 알라딘의 램프가 내 손에 하나 있다고 생각하시고 크리테오 운영하는 측면에 있어서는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